아, 사실 정승제 씨는 저희랑 같은 프로그램 같은 동기입니다.
네.
미스터트롯 동기예요.
아, 그래요?
미스터트롯 시즌 원의 동기예요. 아, 아, 첫 경연이 끝이었어?
그다음부터 각자의 길을 걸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불후의명곡 이찬원 가수님, 어, 맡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아무래도 음악적이고 가장 비중이 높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불후의명곡. 음, 오늘은 또 미스트롯 원에서 같이 이렇게 경쟁을 했던 동료분, 음, 동료분 한 분이 또 출격을 했는데 정성재 씨라고 수학 선생님이라고 하네요. 미스트롯 원, 원에서 어, 직장부에서 같이 이렇게 하다가 음, 그때 올하트를 못 받았다. 그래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는데 그분과 또 이렇게 에, 대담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
그러면 오늘 이 첫 출연을 기념해서 우리 정승제 씨 트로트 데뷔곡 어화둥둥 있잖아요.
예. 예.
그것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그러나 또 수학 선생님을 하면서 계속 음악 활동을 하고 어, 어화둥둥이란 노래를 발표를 했는가 본데 이찬원 가수님 또 어화둥둥 한번 시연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음, 춤을 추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.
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을 통해서 이제 연인이 됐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런데 이제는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내년 사월에 이제 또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. 어, 저기 밖에 이제 저희 마이크 차고 있는데 박현호 씨가 저기 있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 어저 있더라고. 웬 연예인이 있어가지고.
그리고 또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 가수님이 맺어준 인연, 음, 은가은 씨, 박현호 씨. 근데 오늘은 박현호 씨는 매니저로 이렇게 나왔고 김장훈 씨와 같이 콜라보를 이뤄서 은가은 씨 같이 이렇게 출격을 하는 모습들도 있었고,
사 세예요, 십사 세.
그러니까.
정승제 선생님한테 수학 한번 배우러 가야겠어요?
어, 전 진짜.
어?
네. 저도 노래 좀 가르쳐 주세요.
아, 좋은 딜이네요. 좋은 딜이에요.
이렇게 오늘도 불후의 명곡 어, 육회 통쾌 방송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소정 씨, 두 번째 김범용, 세 번째 육중한 정성재 씨 금방 이분, 그 다음에 네 번째 김장훈 은가은 씨, 다섯 번째 최정원 씨. 최정원 씨가 또 계속 또, 어, 이렇게 트로피를 거머쥐면서 불후의 명곡 시청을 잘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